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소득이 등락이 오고 가고 하겠죠. 그런데 자기가 이제 계속 1,000만 원을 버는 것처럼 자랑하듯이 얘기를 한 거죠. 그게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소심에서 이제 계속 상황 설명을 하고 실제 소득 그렇지 않다, 통장 내역도 다 공개하고 상황 설명하면서 해서 결국 양육비를 낮췄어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 주제는 이혼소송 과정에서 가사조사. 요즘 TV에 보면 가사조사 절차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많이들 알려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조심하셔야 될 점, 가사조사를 잘못 받아서 불리하게 재판이 진행된 사람들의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사조사는 무엇이냐? 가사소송법 제6조하고 그에 근거한 가사소송 규칙에 나와 있는데요. 가사조사는 가사사건에서 재판장 등이 명을 받아서 가사조사관이 사실을 조사하는 것을 가사조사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직권탐지주의가 적용된다라고 하는데 일반 민사와 좀 다릅니다. 민사는 당사자가 주장하고 제출한 증거를 바탕으로만 판사는 판단을 할 뿐이지 판사가 직접 나서서 조사는 못합니다. 그런데 가사조사는, 가사소송은 뭐 직권 탐지주의가 적용이 돼서 후견적 지위에서 당사자가 주장하지 않은 사실도 판사가 나서서 직권으로 사실 조사하고 필요한 증거 조사를 할 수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가사조사 절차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사조사 할지 말지 여부는 보통 변론 과정에서, 변론에서 재판 과정에서 정하게 됩니다. 특히 어떤 경우에 많이 진행되느냐, 두 가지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첫 번째는 이혼의 파탄 사유가 명확하지 않을 때, 아니면 당사자들이 주장하는 파탄 사유가 너무나 다를 때 이거 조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싶으면 판사님들 그리고 변호사가 얘기를 해서 가사조사에 넘기게 됩니다. 또 하나는 서로 양육하겠다고 주장, 양육권을 다투는 경우, 이런 경우는 양육환경조사를 포함해서 가사조사를 하게 되죠. 그럼 어떤 것을 조사하느냐? 조사하는 것은 매우 많습니다. 조사하는 게 혼인 전에 당사자, 원고 피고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부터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혼인 전 성장 과정, 혼인 중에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재산 상태, 성격, 건강, 왜 자꾸 원고 피고가 다투는지, 또 아이들과 관계는 어땠는지, 양육 상태나 그다음에 자녀의 의견을 청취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여러 가지를 조사할 수 있다.
그럼 이 조사관이 조사를 하면 조사 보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조사 보고서를 쭉 작성을 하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거기에 조사관의 의견도 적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예를 들면 양육에 관련해서도 조사관은 엄마가 키우는 게 좋겠다, 아빠가 키우는 게 좋겠다, 이렇게 의견을 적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법적으로 판사가 조사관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의 심증에 따라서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 보통 가사조사관의 의견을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가사조사가 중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판사님들은 때로는 조사관을 재판기일에 출석해서 의견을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이제 가사조사 보고서가 올라오면 과연 이거를 당사자들은 볼 수 있을지, 그렇지 않습니다. 원칙은 비공개. 공개를 하더라도 예외적으로 일부만 공개하는 경우가 있고, 가끔 이제 전체를 공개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공개가 원칙이다. 어떤 이제 변호사님들은 가끔 공개 신청을 해서 판사님과 다투는 분도 계십니다. 예전에 제가 재판을 갔었는데 앞에서 변호사님하고 판사님하고 좀 언성이 높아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를 들어봤더니 변호사님이 가사조사 보고서를 공개해달라고 지속적으로 공개 요청, 기각하면 또 요청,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판사님이 변호사님이 재판에 나오시니까 공개 요청하지 마라, 이거 비공개가 원칙이고 우리는 공개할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변호사님은 계속 공개해달라고 요청을 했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비공개가 원칙이기 때문에 굳이 그거를 다퉈서 판사님의 심기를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비공개가 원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사조사에서 주의할 점, 제가 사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가사조사는 이제 변호사와 함께 가지 못합니다. 조사는 당사자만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혼자 가다 보니까 가사조사의 중요성을 모르고 가서 좀 진술을 잘못해 오시는 경우도 있고, 그로 인해서 판결을 잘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과거에 이제 대법원 판례가 하나 있었는데, 가사조사 과정에서 이혼에 대한 의사, 나 이혼하겠다라고 의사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혼 의사를 진술하실 때 조심하셔야 된다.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혼 소송 중에 가사조사를 했어요. 근데 물론 가사조사 과정에서도 위자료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다퉜는데, 당사자가 이혼을 계속 거부하던 사람이 나 이혼하겠다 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가사조사 과정에서. 그 이후에 상대방이 다른 사람과 정교를 했어요. 그때 당시 이제 간통이 있었던 시절인데 간통죄로 고소를 했죠.
대법원 판례는 뭐라고 했냐? 가사조사 과정에서의 이혼 의사의 합치. 사실상 이제 이혼 의사의 합치가 있었기 때문에 배우자의 간통행위를 종용했다는 말은 법적인 의미로 해도 좋다, 쉽게 말하면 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서 간통이 안 됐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지금 간통은 없어졌지만 지금에서도 이혼 의사를 밝히면 이혼하려는 의사로 보기 때문에 매우 조심하셔야 된다. 그 다음 저희가 실제 겪었던 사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의뢰인이 저희를 찾아오셨는데 1심 소송은 다른 변호사님과 진행을 하셨는데 판결문에 양육비가 아이가 한 명인데 200만 원이 나왔어요.
뭔 개소리야!
근데 이 의뢰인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저 소득이 300밖에 안 된다. 월 300. 근데 200만 원이 말이냐. 나는 어떻게 살라는 얘기냐. 이렇게 이제 급하게 오셔서 강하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저희가 사건 수임하고 사건 기록을 들여다봤더니 국세청 자료에도 실제로 이 사람 소득은 300 몇십만 원, 300이 좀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소를 하면서 1심 판사의 양육비 산정이 잘못됐다, 아니면 착오를 했다 라고 하면서 강하게 주장을 했죠. 그리고 제가 이제 항소심 첫 번째 재판길에 나갔는데 판사님, 재판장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변호사님, 저희가 보니까 1심 소송 과정에서 의뢰인이, 당사자가 가사조사 당시에 본인 소득이 1,000만 원이 훨씬 넘는다, 이렇게 진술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1심에서는 양육비가 그렇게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1심 판사가 정말 미치지 않고서야 이렇게 많이 하겠습니까? 라고 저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재판장님 하신 말씀 돌아가셔서 검토를 한번 해보셔라 라고 하셔서 저도 이제 멘붕이었죠. 그래서 와서 의뢰인께 전화했어요. 도대체 이게 뭐냐? 가사조사에서 왜 1,000만 원이 넘는다고 했냐? 라고 했더니 이분이 약간 이제 뭔가 좀 자랑하고 싶은 마음, 그런 게 좀 발동이 돼서 나 소득 뭐 1,000만 원이 넘어요, 이렇게 이제 진술을 했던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분 개인 사업자인데 1,000만 원이 넘는 시기는 1년에 한 번 정도였고 나머지는 300만 원 좀 넘는 수준이었어요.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소득이 등락이 오고 가고 하겠죠. 근데 자기가 이제 계속 1,000만 원을 버는 것처럼 자랑하듯이 얘기를 한 거죠. 근데 그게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소심에서 이제 계속 상황 설명을 하고 실제 소득 그렇지 않다, 통장 내역도 다 공개하고 상황 설명을 하면서 해서 결국 양육비를 낮췄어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사조사 할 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조심하셔야 된다. 진술을 하실 때. 재판에서의 진술도 조심해야 되지만 가사조사 과정에서 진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재판에서의 진술보다 가사조사에서의 진술을 더 믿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변호사 조력을 받지 않고 진술하기 때문에 그걸 진실이라고 믿는 판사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 가실 때 항상 이 질문을 왜 하는지 의도를 파악하고 진술을 하시는 것이 좋다. 가사조사 전에 변호사님께 전화를 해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상의하고 가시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